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2020년 출시된 플레이스테이션 4 게임 중 메타크리틱 점수 기준 top10에 선정된 게임들을 소개해드립니다. 비평가들의 주관적인 평을 바탕으로 점수가 선정되었고 이 점수들은 절대적이지 않다는 점 참고해주시길 바라며 소개 시작합니다. 10위 1983년 출시된 고전 게임 스페랑카를 패러디한 스펠렁키의 후속작 스펠렁키2입니다.
Death work differently down here. It feels like we've slipped into another crack in the universe.
주인공이 실종된 부모님을 구출하기 위해 각종 아이템을 통해 여러 적들과 장애물들을 헤쳐나가며 보물을 얻고 던전을 탈출하는 게임입니다.
But also, it's bigger. So much bigger. I'm so sorry we didn't bring you here with us. We were worried it'd be dangerous.
이번 게임의 배경은 달이며 카툰 렌더링 방식의 그래픽으로 전체적인 게임 분위기는 아기자기합니다.
And also, we wanted you to finish school. But don't worry too much.
로그라이크 게임 특성상 한번 죽으면 다시 처음부터 게임이 시작되며 맵 플레이마다 맵이 랜덤으로 재생성됩니다.
We're having fun. There's no need to rush. Remember, it's easier to get hurt if you're not careful.
전작보다 볼륨이 상당히 커졌고 다양한 패턴을 가진 몬스터들이 등장하며 칠면조나 기린 등 탈 것이나 복제 등 보다 다양한 요소로 게임을 즐겁게 해줍니다.
Stay close to Monty and look out for each other. You're strong, Anna, and a natural explorer.
예상치 못한 함정들이 많아 악명 높은 난이도로 유명하지만 중독성을 불러일으키는 게임 스펠렁키2였습니다.
I know you'll make lots of new friends along the way. Just remember what we taught you, and you'll be fine.
9위 고전 1인칭 슈팅 게임인 둠 시리즈의 최신작 둠 이터널입니다. 플레이어는 다양한 총기들을 사용해 화성의 지옥으로부터 지구를 침공한 악마들을 사냥하게 됩니다. 평론가들로부터 캠페인, 그래픽, 전투, 사운드 트랙, 스토리 등 거의 모든 면에서 호평을 받았습니다. 단점이라 할 수 있었던 길찾기가 보다 쉬워졌고 대쉬나 벽타기 등이 생겨 보다 속도감 있고 시원시원한 전투를 벌일 수 있습니다. 난이도는 조금 높은 편인데요. 적들의 공격도 매우 강하고 여기저기서 정신없이 튀어나오기도 하고 연이어 등장하는 경우가 있어 대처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무기들로 전략과 함께 빠른 판단력이 필요하고 효율적인 공격을 통해 총알도 아껴야 합니다. 다만 공포스럽고 잔인한 장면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둠 이터널이었습니다. 8위 1997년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발매된 시리즈 최고 명작 파이널 판타지 7의 리메이크작입니다. 당시 개발에 참여한 주요 스태프들이 다시 제작에 참여해 화제가 되었고 command battle과 직감적 액션을 융합해 현대적인 전투 스타일과 그래픽으로 재탄생했습니다. 리메이크작은 원작 스토리의 초반만을 다룬 분할작으로 5시간 정도의 분량이 30시간 이상으로 늘어났습니다. 메인 스토리는 같지만 새로운 등장인물이 추가됐고 스토리 구성이 변경된 만큼 내용이 불어나 호불호가 갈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턴 기반 전투를 실시간 액션으로 바꾼 전투 시스템이나 웅장한 OST 등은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Justice, honor, freedom.
원작의 유산을 훼손하지 않고 원작과 구별되는 매력적인 세계관을 구축하여
Vain indulgences everywhere.
Every time the whispers touch me, I lose something, a part of myself.
올드팬들의 기대치를 충족시킴과 동시에 신규 팬들의 유입도 불러일으키는 게임 파이널 판타지 7 리메이크였습니다. 7위 스토리 중심의 선택지 게임 켄터키 루트 제로입니다. 연극과 같이 나뉘어진 5개 액트가 총 7년에 걸쳐 출시되었고 올해 공개된 액트 5를 포함한 모든 액트를 즐길 수 있는 에디션을 TV 에디션이라는 이름으로 출시하였습니다. 액트 안에는 여러 개의 씬들이 존재해 연극과 같은 구성을 보여줍니다. 독특한 분위기와 배경음악이 함께 어우러져 스토리에 몰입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고 비주얼 아트, 음악, 스토리 부문에서 GOTY를 수상한 바 있습니다. 게임 내 여러 명의 인물들을 플레이하며 세계관 속에 반영된 스토리를 파악하는 것이 주 컨텐츠이며 스토리뿐만 아니라 그래픽과 연출 방식 등 몰입감을 더해주는 요소들로 게임 내 세계관에 깊게 빠져들 수 있습니다. 켄터키 루트 제로였습니다.
6위 FPS와 리듬게임을 혼합한 독특한 방식의 게임 피스톨 윕입니다. 이 게임은 VR용으로 플레이스테이션 VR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기본적으로 화면에 나오는 적들의 총알을 피해 몰려오는 적들을 총으로 제압하는 건 슈팅 게임이지만 스테이지 구성은 리듬 게임과 같이 만들어졌습니다. 스테이지당 노래 한 곡 정도인 3분 정도로 구성되어 있고 흘러나오는 음악에 따라 타이밍에 맞춰서 총을 쏘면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고 연속 공격에 따라 콤보 점수를 획득할 수도 있습니다. 적들의 총알을 맞게 되면 주어진 체력이 떨어지고 이 체력이 모두 없어지면 게임이 종료되는 방식입니다. 온몸을 움직이며 게임을 즐기다 보면 쾌감도 느끼고 운동 효과도 얻게 되는 일석이조의 게임 피스톨 윕입니다. 5위 스케이트보드를 소재로 한 토니호크 프로스케이터 1+2가 리마스터되어 출시되었습니다. 이 게임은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각종 묘기를 부리며 점수를 따는 방식의 게임입니다. 이 게임이 처음 출시되었던 1999년 당시 스케이트보드 챔피언의 실제 이름인 토니호크의 이름을 따 제작된 게임으로 1999년과 2000년에 출시되었던 1편과 2편은 당시 모두 GOTY를 수상할 정도로 좋은 평가를 받았고 그중 메타스코어 98점을 받은 2편은 아직까지 역대 2위의 평점을 지키고 있습니다. 아케이드성이 짙은 게임이지만 다양한 장소를 배경으로 플레이가 가능하고 출전하는 선수들과 보드 브랜드를 선택할 수 있어 사실성을 더한 작품입니다. 해외에서는 엄청난 인기를 얻은 작품이지만 국내에서는 생소한 장르의 게임이라 한글화는커녕 정식 발매가 되지 않았다는 점이 조금 아쉽네요. 4위 리틀빅 플래닛 제작진이 만들어낸 게임 제작 시스템 드림즈 유니버스입니다. 이 게임은 게임을 만드는 게임으로 유명합니다. 플레이어의 창작물을 공유하고 즐길 수 있는 샌드박스형 게임으로 어떤 장르의 게임이라도 만들어낼 수 있고 애니메이션이나 배경음악, 캐릭터나 오브젝트 등 게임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만든 게임을 받아 플레이할 수도 있어 다양한 게임을 무한으로 즐길 수도 있습니다. 게임 내에는 드림즈 유니버스만을 이용해 만들어진 별도의 시나리오가 제공되는데 놀라울 정도로 퀄리티가 높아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진입장벽이 조금 높다는 것이 아쉽지만 참신함 그 자체로 큰 점수를 받은 게임 드림즈 유니버스입니다. 3위 드래곤 퀘스트 11의 새로운 시스템과 서브 스토리 등이 추가된 완전판 드래곤 퀘스트 11S입니다. 악마의 자식이라 불리는 주인공이 세계를 구할 최후의 용사가 되어 벌어지는 이야기가 메인으로 진행되며 방대한 스토리를 자랑하는 본편에 동료들 개개인의 이야기를 담은 서브 스토리가 추가되어 더욱 오랫동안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Dragon Quest XI S can be enjoyed in both 2 and 3 dimensions.
본편과 비교하여 완전판의 가장 큰 특징은 2D와 3D 변환 모드가 추가되었습니다.
Choose a mode to suit your mood. Realistic, dramatic 3D visuals, or the old-school charm of 2D sprites.
2D 모드는 레트로 게임풍 도트 그래픽으로 꾸며져 있어 2D와 3D 세계를 전환해가며 스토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일본어 캐릭터 음성과 함께 풀 오케스트라 OST가 추가되어 몰입감을 증대시켜 주었고 장비나 동료의 모습을 꾸밀 수 있는 커스터마이징 요소로 더욱더 즐겁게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You'll also be able to choose between English and Japanese voices. And you can enjoy all new story episodes that allow you to learn more about your faithful.
드래곤 퀘스트 11S였습니다. 2위 역대급 게임으로 꼽혔던 더 라스트 오브 어스의 후속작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입니다. 제작이 발표될 때부터 큰 기대를 모아 2020년 최대 기대작으로 손꼽히던 작품인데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유저들로부터 악평을 받으며 판매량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수많은 악평에도 불구하고 2위에 해당하는 메타크리틱 점수를 받았는데요. 특히 분노의 대상이 되었던 스토리 부분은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았고 훌륭한 배경과 디테일한 표현을 묘사한 환상적인 그래픽, 수준급의 연출 기법과 전투적인 면 등 모든 면에서 전작을 뛰어넘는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이래저래 논란이 많은 게임이지만 유저들 사이에서도 평이 갈리고 있으니 혹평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큰 기대 없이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였습니다. 1위. 턴제 배틀 형식으로 진행되는 RPG 페르소나5의 확장판 페르소나5 로얄입니다. 본편 자체가 이미 많은 호평을 받은 데다가 본편의 장점들은 그대로 유지한 채 단점은 개선되었고 추가된 분량도 많아 올해 게임 중 최고 평점을 받았습니다. 평소엔 일상생활을 하며 괴도단 활동을 하는 고등학생들의 이중생활을 소재로 하였으며 본편에는 없던 추가 기간의 스토리 및 신규 캐릭터와 이벤트들은 본편 이상의 흡입력으로 호평을 받았습니다. 또한 최적화면에서 많은 문제가 개선되어 delay가 줄었고 로딩 속도가 빨라지는 등 보다 쾌적한 환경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되었고 4K 그래픽까지 제공합니다. 게임 자체의 완성도는 뛰어나지만 DLC를 별도로 판매하지 않아 본편을 구매했더라도 추가 컨텐츠를 즐기기 위해 새롭게 게임을 구매해야 하는 판매 정책 때문에 논란이 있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논란에도 1위를 차지한 페르소나5 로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메타크리틱 점수 기준으로 20년에 출시된 플레이스테이션 4 게임 탑10을 만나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을 제작하는 저를 위해 구독 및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There's still so much to be done.
감사합니다.